반갑습니다. 언제나 롱을 외치는 여러분의 투자여행 가이드 Ant Hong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아주 특별한 여정을 떠나볼 건데요. 지금 격변하고 있는 한국 증시라는 거대한 지도 속에서 어떻게 숨겨진 보물을 찾아낼 수 있을지 그 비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여러분, 기업 거버넌스? 이 단어만 들으면 어떠세요? 아, 뭔가 딱딱하고 머리 아프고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 같고, 그쵸? 근데요, 만약에 이 복잡하기 짝이 없는 대기업 지배 구조가 사실은 어마어마한 초과 수익, 즉 알파를 안겨줄 수 있는 보물지도라면요. 이야기가 확 달라지죠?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출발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의 보물지도입니다. 첫째, 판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새로운 게임의 규칙을 보고요. 둘째, 그 규칙 때문에 생긴 오너의 딜레마가 왜 우리에겐 기회인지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목소리를 내는 주주들, 즉 우리 편이 되어줄 사람들을 만나보고 우리보다 앞서간 일본의 교훈을 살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의 전략을 세워볼 겁니다. 정말 흥미진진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장부터 펼쳐보겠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의 게임판 자체가 지금 어떻게 근본적으로 뒤바뀌고 있는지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보세요. 앞으로 몇 년 동안 정말 중요한 변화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냥 법조항 몇 개 바뀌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이사의 의무가 주주에게까지 확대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대주주라 해도 의결권을 딱 삼 퍼센트까지만 행사할 수 있는 룰이 적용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한마디로 이제 주주들의 목소리가 정말 커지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변화, 핵심 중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 이사들은 회사에만 충성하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회사와 모든 주주에게 충실해야 한다는 거죠. 모든 주주라는 이 여섯 글자. 이게 우리 같은 일반 주주들 손에 엄청나게 강력한 법적 무기를 쥐어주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규칙들이 소위 말하는 재벌 오너 일가에게는 왜 딜레마가 되고 그게 돌고 돌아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게는 왜 엄청난 기회가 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현대차 그룹을 한번 볼까요? 현대모비스가 현대차 지분을 갖고 있고 현대차는 기아 지분을, 또 기아는 다시 현대모비스 지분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서로가 서로의 꼬리를 물고 있는 복잡한 구조. 이게 바로 과거에는 경영권을 지키는 방패였을지 몰라도 지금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큰 약점이 된 겁니다.
바로 저런 순환 출자 구조가 그 악명 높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 원인 중 하나예요. 실제로 이런 비효율적인 지배구조 때문에 현대차그룹 핵심 회사들의 가치가 진짜 잠재력에 비해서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싸게 평가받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어마어마한 가치가 그냥 땅속에 묻혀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여기에 결정적인 단서가 나옵니다. 그룹 지배구조의 정점에 있는 회사가 현대모비스인데 정작 오너의 지분은 영 점 삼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새로운 삼 퍼센트 룰이 적용되면 이 낮은 지분율은 경영권을 지키는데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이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지배구조를 단순하고 투명하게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리는 거죠. 이건 우리에게 곧 보물상자가 열릴 것이다 라는 엄청난 힌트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게임의 규칙이 바뀌니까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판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주주 행동주의 펀드들이죠. 저는 이들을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우리에게 보물이 어디 묻혀 있는지 콕 집어 알려주는 보물 사냥꾼이라고요.
주주행동주의, 뭐 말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 그냥 주주로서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회사가 이렇게 바뀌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하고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더 건강하게 만들고 그 결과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아주 긍정적인 활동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진짜 백의 행동주의는 단순히 주가 잠깐 올리고 빠지는 걸 목표로 하지 않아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회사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것, 즉 지배구조 혁신에 진짜 가치를 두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가는 이 길이 과연 맞는 길일까? 앞으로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 궁금하시죠? 그럴 땐 우리보다 몇 발자국 앞서서 이 길을 걸어간 다른 지도를 살짝 엿보는 게 최고입니다. 바로 우리 옆 나라, 일본 시장이죠.
일본의 사례를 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주주들이 회사에 요구하는 것들을 분석해봤더니 무려 육십구 퍼센트, 거의 열 명 중 칠 명이 자본 환원을 요구하고 있어요. 회사에 돈 쌓아두지 말고 배당으로 주든 자사주를 사든 주주들에게 돌려달라, 이겁니다. 놀라운 건 이 흐름이 지금 한국에서 그대로 재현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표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일본과 한국, 상황이 거의 뭐 판박이 수준이에요. 정부가 나서서 주가 올리라고 압박하죠. 행동주의 펀드들이 급증하죠. 그리고 그들의 요구사항 핵심이 전부 주주환원에 맞춰져 있죠. 일본에서 이런 변화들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진 만큼 우리도 한국의 미래를 충분히 밝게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지도를 꼼꼼히 분석했고 결정적인 단서들도 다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모든 지식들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우리만의 보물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 투자 나침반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사 단계 체크리스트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첫째, 지배구조 때문에 싸게 거래되는 기업을 찾는다. 둘째, 행동주의 펀드들이 군침 흘릴 만한 타겟을 주시한다. 셋째, 회사가 스스로 배당을 늘리는 등 변화의 신호를 보낼 때를 포착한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모든 걸 한 방에 바꿀 수 있는 경영승계라는 이벤트에 주목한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런 신호를 보내는 기업들을 찾으세요. 곳간에 현금은 가득 쌓아놨는데 주가는 헐값인 기업. 돈은 잘 버는데 주주들한테는 인색한 배당 짜게 주는 기업. 그리고 아직도 복잡한 순환 출자고리를 못 끄는 기업이나 곧 경영권 승계가 예정된 기업. 이런 곳들이 바로 보물지도에 X 표시가 된 지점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한국 증시의 거대한 변화라는 파도와 그 속에 숨겨진 기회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그저 지켜만 보는 구경꾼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파도에 올라타서 적극적으로 변화를 만들고 그 달콤한 열매를 함께 나누는 행동하는 주주가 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여러분의 투자 여행 가이드 앤트홍이었습니다. 언제나 롱 하십시오.